아, 맞다. 나 어제 티비에서 남극이나 북극 같은 극지방에 대해 알려주는 다큐멘터리를 봤어. 그런데 있잖아. 요즘 들어 빙하가 많이 녹으면서 북극곰 같은 생물들이 살 곳이 점점 줄어들고 죽어가고 있대. 너 혹시 알고 있었어?
응, 나도 어디선가 그런 이야기를 듣고 귀여운 북극곰 새끼들이 죽어간다니 정말 큰일이라고 생각한 적이 있어.
어? 너는 지중해 바이옴에서 만났던 고대륙이잖아? 반가워. 지난번 여행을 잘 안내해줘 정말 고마웠어. 고대륙, 그런데 너 극지방에 대해서도 잘 알아? 그럼 어서 우리를 극지 바이옴으로 안내해줘.
그래. 네 말대로 지금 극지에는 지구 온난화와 환경 오염으로 인해 여러 가지 문제들이 일어나고 있어. 지구의 가장 끝에 있는 남극과 북극 두 곳을 이야기한다는 것 정도는 잘 알고 있지?
당연하지. 고대륙, 너 우릴 뭘로 보고?
좋았어, 얘들아. 그럼 나와 함께 지금부터 함께 극지로 생태 탐험을 떠나보자. 내가 안내할게. 꽉 잡고 따라와야 해. 출발!
어우, 추워. 갑자기 추워졌네.
어? 펭귄이다. 고대륙, 여기는 어디야?
극지에 대해 알려주려고 내가 너희를 남극으로 데리고 왔지. 먼저 극지방에는 어떤 동식물이 살고 있는지 살펴볼까?
극지 바이옴에는 어떤 동물과 식물들이 살고 있을까요? 가장 먼저 극지 바이옴에서 살펴볼 동물로는 북극곰입니다. 코카콜라 광고의 주인공, 얼음 위의 포식자라고도 하는 북극곰은 바다표범, 바다코끼리 새끼 등을 주식으로 합니다. 북극을 대표하는 동물인 북극곰은 다 큰 수컷의 경우 몸 길이가 삼 미터가 넘고 몸무게는 육백 킬로그램에 육박합니다. 귀여운 외모지만 사람을 다치게 할 수 있으니 절대 마주치는 일이 없어야 하겠죠?
다음으로 살펴볼 극지 바이옴의 동물은 바로 귀여운 펭귄입니다. 날개를 쭉 펴고 뒤뚱뒤뚱 걷는 게 매력적인 펭귄은 연미복을 입은 듯한 모습 때문에 남극을 대표하는 신사라고도 부르죠. 펭귄의 몸은 수영하기에 좋은 유선형입니다. 뼛속도 꽉 차 있어 헤엄을 치게 되면 물 위로 떠오르지 않게 되죠. 펭귄은 물에 젖지 않도록 깃털이 겹쳐서 나 있는 것이 특징이며 기름샘의 기름으로 깃털이 젖지 않습니다. 몸속의 열도 솜털과 피부, 지방층으로 구성되어 있어 적게 빠져나가죠. 다음은 순록입니다. 산타 할아버지의 루돌프로 잘 알고 있는 순록은 툰드라 지대의 이끼류를 먹고 살아간답니다. 여름에는 툰드라 지역에서 살다가 겨울에 더 따뜻한 남쪽 숲으로 이동하죠. 이런 순록은 늑대와 북극곰이 천적이랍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극지 바이옴의 식물은 북극 이끼장구채입니다. 북극 이끼장구채는 남쪽에서 먼저 꽃이 피기 때문에 북극의 나침반으로도 부른답니다. 북극은 여름이 굉장히 짧은데요. 이런 짧은 여름 안에 빠르게 생장하고 번식하는 식물이죠. 연보라색에 가까운 예쁜 꽃이 특징입니다.
이처럼 지구는 둥근 공 모양이라 따로 끝이 없기 때문에 가상으로 가장 북쪽 끝과 가장 남쪽 끝을 정해놓을 수밖에 없는데 그 양 끝을 극이라고 해. 대개 북극과 남극을 합쳐 극지방, 극지라고 하지. 북극과 남극에는 환경적 특성 때문에 자연 환경 및 생태계도 다른 바이옴들과는 다르게 나타나는데 이처럼 북극과 남극 주변의 넓은 지역에서 특징적으로 나타나는 고유한 환경과 생태계를 극지 바이옴이라고 해. 북극의 대부분은 땅이 아닌 바다로 이루어져 있어.
우와, 그럼 북극 바이옴의 범위 안에는 육지가 없는 거야?
그건 아니야. 대부분 바다로 이루어져 있긴 하지만 북극 바이옴에도 육지는 있어. 대표적으로 그린란드와 아이슬란드, 캐나다 북부 지역, 러시아의 시베리아, 미국의 알래스카, 노르웨이, 스웨덴, 핀란드 등이 북극 바이옴에 속해 있어. 북극점은 이렇게 바다 한가운데에 위치해 있어. 북극점 위에 있는 평균 삼, 사 미터 두께의 얼음이 바람과 해류에 떠밀려 언제나 움직이기 때문에 북극의 기준을 정하는 것이 서로 달라.
자, 이번에는 남극으로 넘어가 볼까? 남극은 북극과는 달리 거대한 땅으로 이루어져 있어. 남극의 대륙과 섬들, 바다를 모두 포함하여 남극 대륙이라고 하는데 아시아, 아프리카, 북아메리카, 남아메리카 다음 순서로 크며 가장 작은 오스트레일리아보다는 약 두 배 정도 커. 그리고 남극 대륙은 어느 나라에도 속하지 않아.
남극 대륙은 어느 나라에도 속하지 않는다고? 어떻게 그럴 수 있지?
그건 바로 남극조약 때문이지. 지금부터 설명해 줄게. 잘 들어봐.
여러분 안녕하세요. 궁금한 게 있다고요? 세계 곳곳을 탐험하는 제가 알려드릴게요. 앞에서 남극은 북극과는 달리 땅으로 이루어져 있지만 어떤 나라에도 포함되지 않는다는 사실 여러분 모두 기억하고 있죠? 그런데 왜 남극은 어떤 나라에도 포함되지 않을까요? 그건 바로 남극조약 때문인데요. 남극조약이란 무엇일까요? 과거에는 남극과 지리적으로 가까이에 있거나 자기 나라의 탐험가가 남극을 먼저 발견했다는 등의 이유로 남극을 자신의 땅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남극의 깨끗한 환경을 보호하고 연구하기 위해서 미국, 영국, 러시아, 일본, 프랑스, 오스트레일리아, 뉴질랜드, 노르웨이, 남아프리카 공화국, 칠레, 아르헨티나, 벨기에 등의 열두 개국이 천구백오십구 년에 모여 남극의 평화를 위해 하나의 조약을 맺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남극조약입니다. 내용을 살펴보면 어떤 나라도 남극에 대한 소유권을 주장할 수 없고 군사적으로 사용할 수 없으며 핵실험도 할 수 없다고 되어 있는데요. 다만 연구를 위해 과학자들이 자유롭게 오갈 수 있고 평화적인 목적을 위해서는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남극을 지키려는 노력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자, 여러분, 여기는 어딜까요? 와! 아니, 벌써 맞춘 거예요? 맞습니다. 바로 남극에 있는 킹 조지섬인데요. 우리나라도 남극에 대한 연구를 위해 남극의 킹 조지섬 바턴반도에 세종과학기지를 설치했습니다. 세종과학기지 들어본 적 있으세요? 이곳에서는 광물과 수산자원, 생태계, 지층과 지형 등 여러 가지 남극의 특징에 대한 연구를 활발하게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때요? 이제 남극조약에 대한 의문이 조금 풀렸나요? 좋습니다. 다음에 또 궁금한 것이 있으면 저를 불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여기서 잠깐! 지금까지 학습한 내용을 바탕으로 아이템을 획득해 볼까요? 보기에서 문제에 대한 답을 골라 화면 중간에 네모 박스로 옮겨주세요. 제시되는 문제를 맞추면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도전해보세요.
지구는 태양으로부터 받은 태양 에너지를 이용하여 온도를 높이고 지구의 생물들은 살아가는 에너지를 받게 되지. 그런데 지구가 둥글다 보니까 태양이 비치는 각도에 따라 빛을 많이 받는 곳과 적게 받는 곳으로 구역이 나눠지게 돼. 빛을 많이 받는 곳은 에너지가 많기 때문에 온도가 높고 생물들이 살기가 좋은 반면에 빛을 적게 받는 곳은 에너지가 적기 때문에 온도가 낮고 생물들이 비교적 살기 어렵지. 극지방은 추운 것뿐만 아니라 신기하게도 낮 육 개월과 낮이 아닌 기간 육 개월로 나누어지며 낮이 아닌 기간에는 황혼이나 새벽같이 해가 뜨지는 않지만 밝은 기간과 깜깜한 밤이 육 개월간 지속돼. 이처럼 극지방에서 해가 지지 않는 현상을 백야라 하고 극지방에서 밤이 계속되는 현상을 극야라 하지. 백야와 극야 현상은 남극점, 북극점에서 가장 심하게 나타나는데 적도를 기준으로 극점에서 벗어난 주변 지역은 북극점과 남극점만큼은 아니지만 일 년에 서너 달 정도씩 낮 또는 밤이 이어져.
고대륙, 그런데 백야와 극야는 왜 생기는 거야?
그건 말이지, 우리나라는 중위도에 있어서 해가 동쪽에서 떠올라 서쪽으로 지지. 그런데 극지방의 경우는 조금 달라. 극지방은 여름에는 태양이 하늘에 계속 떠 있으며 태양이 극지방의 하늘을 하루에 한 바퀴 돌아. 예를 들어 북극점의 여름에는 한낮에 남쪽 하늘에 가장 높이 태양이 떠 있고 한밤에는 북쪽 하늘 지평선 위로 하루 중 가장 낮게 태양이 떠 있다 보니 해가 하루 종일 떠 있는 백야가 나타나게 되지. 그리고 북극점의 겨울에는 아예 태양이 뜨지 않아 극야가 나타나게 돼. 반대로 북극점이 여름일 때 남극점은 하루 종일 해를 받지 못해서 극야 현상이 일어나게 돼. 대신에 북극점이 겨울일 때 남극점은 하루 종일 해가 들어와서 백야 현상이 일어나게 되지.
잠깐만 고대륙, 나 헷갈려. 그러니까 북극점이 여름일 때 북극점은 백야가 일어나고 남극점은 극야가 생겨. 그리고 반대로 북극점이 겨울일 때 북극점은 극야가 일어나고 남극점은 백야가 생긴다는 거지.
그렇지. 서로 반대로 일어나게 돼.
여기서 잠깐! 북극이 추울까? 남극이 추울까? 남극은 대륙이기 때문에 북극보다 추워. 육지는 햇빛을 받으면 빨리 데워지고 식는 것 또한 빠르게 식지만 바다는 육지에 비해 뜨거워지고 식는 것이 천천히 진행되지. 따라서 육지로 된 남극이 바다로 이루어진 북극보다 온도가 더 빨리 변하고 온도도 더 낮지. 그렇다면 남극점의 평균 기온은 어떻게 될까? 놀라지 마. 겨울철에 남극점의 평균 기온은 영하 칠십 도 아래이고 여름 평균 기온은 영하 삼십칠 도 정도래. 우리나라에서는 상상할 수도 없는 온도지? 온도계가 발명된 이래 측정된 가장 낮은 온도는 남극에서 천구백팔십삼 년 유월에 측정된 영하 팔십구 도이고 가장 따뜻한 날씨는 영하 십사 도로 측정되었어. 남극의 추위는 물체를 얼려버릴 정도래. 어때? 이제 좀 남극의 추위에 대해 상상이 돼? 남극에서는 뜨거운 물을 공기 중에 뿌리면 폭발하는 소리와 함께 순식간에 얼어버려. 고무나 플라스틱도 얼어서 깨질 수 있고 금속도 약해져서 때리면 잘 부서지지. 뿐만 아니라 사람의 피부도 보호장비 없이 남극의 공기를 마주하면 바로 동상에 걸린다니까 꼭 보호장비를 착용해야겠지? 남극 대륙은 처음 발견했을 때 얼음으로 둘러싸인 땅만이 존재했다고 해. 이런 남극에 세계 최초로 도달한 탐험가는 노르웨이의 로알 아문센이야. 남극은 기온도 낮지만 지구에서 가장 강한 바람이 부는 곳으로 유명해. 시속 삼백이십칠 킬로미터의 강한 바람이 분 적도 있어. 이렇게 남극에 수시로 불며 눈보라를 몰고 오는 강한 바람을 블리자드라고 해. 이러한 강한 바람 때문에 우리가 실제로 느끼는 남극의 체감 기온은 실제 기온보다 훨씬 낮지. 북극은 남극과 달리 대부분 얼음이 얼어있는 바다로 이루어져 있어. 북극점을 중심으로 약 천사백만 제곱킬로미터의 북극해가 북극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이지. 따라서 앞에서 말했듯이 북극은 남극보다는 덜 추워.
그러면 북극점의 평균 기온은 어느 정도일까? 겨울철의 북극점의 평균 기온은 영하 삼십사 도 정도로 남극의 여름 기온과 비슷한 온도 수준이야. 여름 평균 기온은 영하 영 도쯤인데 북극에서 측정된 가장 낮은 온도는 러시아 사하공화국 동남부의 도시 오이미아콘에서 측정된 것으로 천구백이십육 년에 영하 칠십일 점 사 도씨를 기록했다 해. 하지만 북위 칠십 도 근처에 있는 몇몇 지역의 기온은 우리나라의 여름처럼 삼십 도 가까이 오르기도 하지. 북극의 기후는 남극과는 다르게 크게 두 종류로 나눌 수 있어. 북극은 최난월 평균 기온이 영 도씨를 넘지 않는 빙설 기후 지역과 최난월 평균 기온이 십 도씨 미만인 툰드라 기후로 나뉘지. 툰드라 지역은 땅 밑으로 일, 이 미터 이상 깊은 곳이 일 년 내내 얼어 있어 영구 동토층이라고 하는데, 땅이 얼어 있기 때문에 뿌리를 깊이 내려야 하는 키 큰 나무들은 자랄 수 없지. 대신에 이끼와 관목들이 자라나며 대부분의 식물들은 땅을 기어가는 것처럼 보일 정도로 키가 작아. 버드나무와 같은 관목이 자라기도 하지만 곧게 자라지 않고 옆으로 자라지. 이처럼 식물들이 낮게 자라는 이유는 강한 바람과 추위를 이겨내기 위해서야. 툰드라 지대에는 여름이면 얼음과 눈이 녹아 늪이나 호수가 만들어지고 강물도 흘러.
어? 땅도 얼음으로 안 덮여 있고 물도 흐른다고? 그럼 북극에서는 사람이 살 수 있는 거야?
남극은 너무 추워서 사람이 살기 어렵지만 북극에서는 원주민이 살고 있어. 지금부터 북극에 사는 사람들에 대해 알려줄게. 잘 들어봐.
어, 추워! 아니, 이렇게 추운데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냐고요. 남극은 너무 추워서 사람이 살기가 어렵지만요. 그래도 북극은 남극보다는 조금 덜 추워서 이곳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이들을 이누이트라고 부르는데요. 한때는 이 사람들을 에스키모라고도 불렀습니다. 그런데 에스키모라는 단어는 날고기를 먹는 사람들이라는 뜻으로 경멸하는 의미가 담겨 있어서 북극 사람들이 싫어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현재는 이누이트라는 이름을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인간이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다고 합니다. 이누이트의 몸은 환경에 적응하여 극지방에서 견디기 좋은 몸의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우선 눈에 반사되는 햇빛으로부터 눈을 보호하기 위해 눈꺼풀이 두껍고요. 몸은 열을 보호할 수 있도록 작은 몸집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어때요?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의 이 몸도 변한다고 하니까 정말 신기하지 않으세요?
여기서 잠깐! 지금까지 학습한 내용을 바탕으로 아이템을 획득해 볼까요? 문장을 보고 맞으면 O, 틀리면 X에 표시해 보세요. 제시되는 문제를 맞추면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도전해 보세요.
극지방에서도 생물이 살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 바로 물 때문이야. 한가운데가 바다인 북극지방, 주변이 바다로 둘러싸인 남극 대륙은 비록 춥긴 하지만 물이 있어 많은 생물이 살아가기에 충분한 장소지. 남극은 대륙의 약 구십팔 퍼센트가 얼음으로 덮여 있고 기온이 영하 팔십구 도씨까지 내려가지. 아주 조금이지만 얼음으로 덮이지 않은 곳이 있고 여름에는 흙이 드러나는 곳도 있기 때문에 남극에도 다른 대륙에서 볼 수 있는 자연 요소들이 있어. 북극은 남극만큼 춥지 않기 때문에 더 다양한 생물들이 살고 있어. 북극은 식물들이 자랄 수 있는 기간이 짧기 때문에 낮이 긴 봄과 여름에 빠르게 식물들이 생장해. 북극의 식물들은 영하의 기온에서도 광합성을 하여 영양분을 만들 수 있지. 이처럼 생산자 역할을 하는 북극의 식물들이 영양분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나머지 소비자들은 이를 바탕으로 먹이 사슬을 형성할 수 있어. 지구의 남쪽 반구에는 없고 북쪽의 반구에만 존재하는 땅이 있어. 혹시 아는 사람 있어? 바로 타이가야. 타이가는 스칸디나비아에서 유럽에 속한 러시아를 통과하고 시베리아를 건너 알래스카의 중앙에 위치하고 있어. 위도로는 오십에서 육십오 도 사이에 있으며 온대 생태계와 극지 생태계 사이에 존재하는 중간 지역의 생물군계로 타이가의 남쪽에는 온대림과 온대초원이 있고 북쪽으로는 툰드라와 극지가 있지.
극지에는 얼음과 눈으로 땅이 덮여 있고 늘 얼어있기 때문에 식물이 살기에 적당하지 않아서 약간의 지의류만 찾을 수 있지. 하지만 물속에 사는 식물성 플랑크톤은 남극의 생산자로서 생태계를 유지시키는 역할을 해. 식물성 플랑크톤이 여름철에 햇빛을 많이 받아 광합성을 통해 번성하면 크릴과 물고기들의 좋은 먹이가 될 수 있고, 크릴과 물고기는 다시 고래나 바다표범, 북극곰 등 더 큰 생물의 먹이가 될 수 있어. 나무 껍질이나 바위에 붙어 사는 하등식물인 지의류나 이끼류 등이 자라면 이를 순록이나 작은 초식동물들이 먹게 되고, 다시 초식동물들을 잡아먹고 사는 늑대나 곰 같은 육식동물들에 의해 생태계가 유지되는 것이지. 또한 극지의 분해자들은 온도가 높은 지역에 비해 분해 속도나 반응이 느리지만 극한 환경과 추위 속에서도 분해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진화되어 있어. 극지나 주변 지역에 사는 식물들은 추위에 잘 견딜 수 있도록 땅을 품은 쿠션 형태로 자라거나 바람을 피해 최대한 키를 낮추고 땅에 붙어 있고, 동물들은 추위에 잘 견딜 수 있도록 두꺼운 지방층을 가지고 있으며 몸에 털이 많고 털색이 계절에 따라 변하기도 하지.
우와, 정말 북극과 남극은 알면 알수록 신기한 것 같아. 이렇게 추운데 생물들이 산다니 정말 대단한걸?
나중에 꼭 직접 보러 가야지. <laughs> 아우, 벌써 신나.
다들 이렇게 즐거워하다니 가르쳐준 내가 보람이 있는걸? 그런데 이렇게 놀라긴 아직 일러. 극지 바이옴에는 더 많은 생물들이 살고 있으니 내가 다음에 또 알려줄게.
정말 그 약속 꼭 지켜야 해. 고마워, 고대륙.
지금까지 학습한 내용을 바탕으로 퀴즈를 풀어보겠습니다. 기회는 두 번이고 총 세 문제가 제시됩니다. 준비되었으면 스타트 버튼을 클릭하세요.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오늘 학습한 내용을 정리해보고 다운로드하여 활용해보세요.
아이고!
아이쿠야!
우와, 우와!
이제 극지방에 대해서 알 것 같아?
응, 극지 바이옴이 어떤 곳인지 잘 알게 되었어. 그리고 이렇게 춥고 힘든 환경에서도 꿋꿋이 서로 상호작용을 하며 살고 있는 생물들을 보니 자연과 생명에 대해 존경하는 마음까지 생겨. 겨울이 되면 좀 춥다고 징징댔던 내가 부끄러워지네.
이번 시간에 제대로 공부해서 다행이다. 그런데 얘들아, 아직 극지 바이옴의 문제가 모두 해결된 것은 아니야. 우리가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지금부터라고.
너희가 잘 알다시피 지금 극지 바이옴에서는 여러 가지 이유로 빙하와 얼음이 자꾸 녹고 있거든.
맞아. 그것 때문에 우리가 여기까지 탐험을 왔지. 고대륙, 우리가 무엇을 도와줄 수 있을까?
지구가 환경오염으로 인해 점점 더워지잖아. 분명히 지구온난화가 극지 생태계를 해치는 원인이라고 한 것 같아. 우리가 북극곰들을 지켜줘야 하지 않을까?
그래, 좋은 생각이야. 공부하다가 모르는 것이 있으면 또 나를 불러줘.
물론이지.
오늘 고마웠어. 덕분에 극지의 전문가가 된 느낌이야. <laughs>